그거 브이로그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출연한 사람한테만 알려줬어.
왜?
약간 막 소문내기 싫어가지고.
맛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?
와.
아니, 그러니까 맛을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한다면?
안녕. 저희는 어디 가죠?
저희는 오늘 아주대에 생긴 <laughs> 할맥을 가고 있습니다.
왜요? 누구 만나는데요?
저희 동아리 사람들 쭈뼛쭈뼛 뉴비라고. 아니 이게 우리 학교 아닌 사람들도 있으니까.
내 얼굴 꼭 넣어라. 내 얼굴 꼭 넣어라.
아니 아주대 앞에 할맥이 생긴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요즘 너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일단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고요. 저희 천동네도 있는데.
근데 별로 맛있게 안 나온다.
왜 그렇게 새치?
근데 이 자식들.
누가 좀 먹어봐.
너가 갔던
니 옷 조심해. 옷 조심해라.
면 어려 보여.
앞뒤가 다르잖아.
아니 어려 보여.
아 진짜? 왜 나이 들어 보여?
근데 나는 그거 어려 보이는 게 싫어. 아니 왜냐면 아니 그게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 나이대에 맞는 그런 게 있잖아.
말이 어렵다.
근데 뭔가 성숙이니까 그 흑발을 하면 약간 약간 chic, 세련, chic.
아,
아.
야, 빨리 들어와.
브이로그. 나오는데? 어떤 게 맛있나요?
여기 짬뽕탕이랑 이거 오지치즈 후라이.
네. 어, 그거 맛있대.
이거랑
마이리가 맛있대.
이거랑 연어요.
연어?
네. 근데 여기 파스타도 맛있어. 잘생겼어.
은근히 약간 30살 같은데.
아, 씨.
진짜. 멜론 손가락 더 넣어라. 제발. 귀엽네. 사겨 그럼. 잘 살아.
기가 막힐 거야.
연어 줄게 이거. 이거 약간.
너무 관종 아니에요?
무슨 상관이냐?
블로그에 올리려고. 아니, 너가 먹는 음식도 아니면서 왜 네가 찍냐고. 아, 맞다. 수영 오빠, 수영 오빠. 야, 미안, 내가 이게 먼저라. 야, 너 그렇게 안 해.
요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옆 테이블 생일을 축하해드렸더니 왔답니다.
네. 역시 축하는 같이 하는 거죠.
네, 라이언이에요.
역시. 저는 오늘 학원에 가야 돼서 이렇게 좀 일찍 나왔습니다. 왜냐면
네, 그거.
English. 아, 이거 영어?
관계로 지금 마스크를 쓰고 얘기하겠습니다.
누구시죠?
저는 언니입니다. 언니. 친언니입니다.
아, 그 유명한 지수 씨.
왜 유명하죠, 제가?
신발은 이거랑 가방은 그냥 이 갈색 가방을 들기로 했어요.
우리나라 꿀리지 않는데?
응? 나 이거 노란색 사고 싶어. 이거. 이거. 얘네 라인. 그니까. 귀엽대. 실제로 몇 리트리버다, 리트리버. 아니, 저색 진짜
과제할 때도 초록색만 썼어.
진짜?
그건 아닌데? 예쁘다. 나 원래는 이런 색깔 진짜 좋아해.
너? 진짜 색깔 많다.
그러니까 이것도 노란색도 달라.
아, 세 개나 있는 거야. 다 다른 노란색으로.
이게 완전 밝고 이게
그러네. 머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, 구독자 여러분? 뭐, 옵션이 뭔데?
저는 칼 단발. 아니면 기르기, 아니면 염색.
제니처럼.
아니요, 그냥. 제니는 소개해서.
좋은 생각이야.
냄새가 고약하네.
Thank you. 너 먼저 마셔. 잘 있어서 다행이다. 이걸 찍어야 돼? 난 프로 유튜버니까. 야, 진짜 맛있다.
자칫하면 느끼해질 수 있는데 이 크림이 좀 상큼하네.
그리고 이거 뭐야? 청포도여서 더 그거 한 거야. 거의 미식 아니야?
어, 맛있어.
아, 이거 바나나야?
바나나.
와인 따를 때.
맞아. 어머. 이거 잘 보인다. 안녕하세요.
한컷 찍자. 여기 나 여기서 찍으려고 했어, 처음에는.
거짓말 치지 마.
아, 진짜로.
아니, 운동복 러버야. 진짜 운동복 러버야.
근데 여기 진짜 괜찮아.
사경.
그래, 그래도 잘 나온다, 아이폰도. 바이.
바이.
근데 나 맨날 이렇게 먹는데.
아, 이거 샐러드구나, 내가 보고 있는 게. 치킨. 팟타이 꿍.
졸기네.
진짜 파인애플이야. 이거 파먹어도 되나?